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출쌤이에요. 오늘은 7과 대화 1을 공부해요. 지난번에 공부한 단어를 기억해요. Hanoin fila fali liafuan sira mak estuda ona dala kotuk. 따라하세요. Tuirmai 선생님. 여기, 여기, 저기, 저기, 거기, 거기, 어디, 어디, 회사, 회사, 사무실, 사무실, 화장실, 화장실, 식당, 식당, 집, 집, 기숙사, 기숙사, 세탁소, 세탁소, 미용실, 미용실, 시장, 시장, 마트, 마트, 편의점, 편의점, 슈퍼마켓, 슈퍼마켓. 자, 여러분, liafuan sira hotu-hotu identifika fatin. Bainhira la hatene kona-ba fatin, tanbasá husu bele uza 어디. 자, 좋아요. 자, 여러분, 그림 보세요. Haree imajen uluk. 자, 이 대화는 투안 씨와 민수 씨의 대화입니다. Dialogu ida-ne'e, dialogu maun Tuan no maun 민수. 자, 잘 들으세요. 그리고 한 번 들어요. Rona didi'ak no rona dala ida.
대화 1.
여기가 사무실입니까? 네, 사무실입니다. 화장실이 어디입니까? 저기입니다.
네, 좋아요. 자, 여러분 따라하세요. Tuirmai 선생님. 여기가 사무실입니까? 네, 사무실입니다. 화장실이 어디입니까? 저기입니다. 자, 여러분 읽으세요. Lee lai aan rasik.
자, 여러분 그림 보세요. 한 번 더 듣고 생각해요. Ita-boot sira haree imajen, rona dala ida tan no hanoin lai.
대화 1.
여기가 사무실입니까? 네, 사무실입니다. 화장실이 어디입니까? 저기입니다.
네, 좋아요. 그림 보세요. 자, 선생님 질문, 여러분 대답. 여러분, 민수 씨는 무엇을 하고 있어요? Maun 민수, halo saida? 네, 회사를 소개하고 있어요. 네, sin daun-daun aprezenta kompañia. 좋아요. 자, 여러분 두 사람은 지금 어디에 있어요? Ema na'in-rua agora iha ne'ebé? <laughs> 네, 사무실에 있어요. 좋아요. 잘했어요. Ida-ne'e iha kantor. 좋아요. 자, 투안 씨와 민수 씨가 어떤 대화를 하는지 알아봐요. 자, 여기가 사무실입니까? 자, 여기. 여러분, 여기는 bele uza lokál fatin iha besik, ema mak ko'alia ho ema mak rona. 네, 좋아요. 자, 여기가 사무실입니까? Iha ne'e kantor ka? 네, 사무실입니다. 민수 씨가 대답해요. 그렇죠? 네, 사무실입니다. Sin, kantor. 화장실이 어디입니까? 여러분, 어디? 우리 언제 사용해요? 네, 장소를 몰라서 물어볼 때 사용해요. Uza bainhira husu tanbasá la hatene kona-ba iha fatin. 좋아요. 네, 화장실이 어디입니까? Sente ona iha ne'ebé ka? 저기입니다. 자, 그림 보세요, 여러분. 두 사람이 가까이에 있고 화장실이 멀리 있어요. 그러면 저기를 써요. Ema na'in-rua besik no sente ona dook, uza hatudu 저기. 좋아요. 화장실이 어디입니까? 저기입니다. 자, 여러분 장소를 질문해요. 뭐 써요? 네, 어디. 좋아요. 자, 여러분 어디를 사용해서 질문하고 대답해봐요. 선생님 질문, 여러분 대답. 여기가 어디입니까? 공항입니다. 잘했어요. 여기가 어디입니까?
네, 공원입니다. 여기가 어디입니까? 커피숍입니다. 여기가 어디입니까? 노래방입니다. 잘했어요. 여기가 어디입니까? 집입니다. 여기가 어디입니까? 영화관입니다. 여기가 어디입니까? 시장입니다. 여기가 어디입니까? 편의점입니다. 자, 좋아요, 여러분. 한국어를 읽을 때는 부끄러워하지 말고 큰 소리로 읽으세요. 그리고 계속 읽으세요. Bainhira lee lian korea keta moe no lee lai ho lian makas no lee lai nafatin. Hau saudades tebes imi hotu espera katak hau nia estudante sira hotu hotu bele hasoru malu fali ho lalais. Hadomi badinas estuda. 사랑합니다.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세요.